안녕하세요. 우리 동네 정보통 박경윤. 아, 어머머머. 깜빡했네, 깜빡했네. 여러분 잠시만요. 이제서야 준비가 다 됐네요. 아우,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우, 2020년 저 박경윤도요, 다짐을 하나 세웠답니다. 일단은요, 올해에는요, 까불까불하지 않고요, 예의 바르고요, 착하고요, 무엇보다도요, 예의 바르고 정말 예절 바른 그런 리포터가 되기로요. 그래서 오늘 이곳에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여기 가면은요, 정말 예절 바른 사람이 될 수 있다고 하거든요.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 오, 나 진짜 여기 가가지고 완전 착하게 성장해야지. 새해 다짐과 함께 제가 찾아간 곳은 바로 평택시 예절교육관입니다. 예절을 배우기 위해 꼬마 친구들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여러 사람의 도움을 받고 살아요. 그럼 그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 우리 감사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해야 돼요. 예절은 이렇게 감사하는 마음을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예절이에요.
곱게 한복을 차려입은 우리 친구들의 모습이 어느 때보다도 참 예쁜데요. 예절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되는 인사 예절에 대한 교육이 이뤄집니다.
인사하기 전에는 어떨까요? 막 뛰어가면서 인사를 할까요?
아니요.
오, 어떻게 할까요? 뛰어가다가도 바른 자세로 서서 인사를 해야 돼요. 알겠지요?
인사하는 법을 모르는 사람은 없을 텐데요. 예절을 배우는 이 순간만큼은 우리 아이들도 진지해집니다. 우리 아이들 제법 잘하지 않나요?
집에 가서 착한 어린이가 될 거예요. 예절 바른 예지가 되겠습니다. 엄마 아빠 말 잘 듣겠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함께 이곳에서 예절에 대해서 쭉 교육을 받아보셨어요. 좀 받아보시니까 소감이 어떠신지요?
오늘 우리 원장님께서 감사하는 마음을 이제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예절이라고 말씀하셨거든요. 이제 그렇게 이제 말씀하셨듯이 우리 아이들한테 정말 필요한 것이 인성 교육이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바른 인성과 그리고 또 우리 친구들한테 바른 가치관을 심어줄 수 있는 어떤 이런 예절에 대해서 우리 좋은 이제 경험을 한 것 같아서 네, 뜻깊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 예절 교육을 배웠잖아요. 정말 착하고 바른 어린이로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 그 다음에는요, 제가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일어나는 실수들과 또 예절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잔 좀 받으세요. 잔 좀 받으세요. 네. 아우, 제가 또 한 잔 올리겠습니다. 자, 건배! 쫙!
첫 잔은 원샷이죠. 오늘 이 안주는 또 누가 골랐어요? 안주 선택 아주 good입니다요, good!
눈치채셨나요? 모르시겠다고요? 그럼 확인 들어가겠습니다. 술을 따를 때는 술잔의 80% 정도만 채우는 거 다들 아시죠?
아랫사람이 윗사람을 따를 때는 손주전자가 이렇게 이쪽에 와서 찰랑찰랑 넘치게가 아니라 8부 정도 건배는 하죠.
연장자와 건배를 할 때는 내 잔이 어른보다 낮은 위치에 오는 게 좋습니다.
네,
원래 윗분이 그러면 건배를 제안하면 그때는 해도 되는 겁니까?
네, 그래도 네, 되죠.
맛이 죽임 아니 맛이 좋습니다.
네.
여기도 높으신 분, 저기도 높으신 분. 어우, 굉장히 난감한데요.
네, 사실 양옆에 저보다 윗분들이 계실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럴 때는 대체 몸을 어느 쪽으로 틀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럴 때는 우리가 항상 술을 마실 때는 어른 앞에선 오른쪽으로 살짝 돌렸잖아요. 그때도 마찬가지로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서 마시면 됩니다.
어머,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어요?
네, 잘 지냈지요. 네.
아우, 제 이름 기억나시고요.
갈듯 말듯 한데요.
아유, 선생님, 아유, 여기요, 여기요.
<laughs> 아, 예.
네. 아, 그러시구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서 잠깐! 뭔가 놓치고 간 거 없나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우리 동네 정보통 박경윤 리포터입니다. 잘
네.
먼저 나이 어린 사람이
부탁드립니다.
네.
자기 이름을 밝히는 게 중요한데요.
끝부분을 잡고 이렇게.
명함은 상대방이 보기 편한 방향으로 건넵니다. 악수를 할 때도 손을 너무 많이 흔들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해두면 좋겠죠.
네, 반갑습니다. 너무 많이 흔들지 말고 살짝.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다니다 보면 좀 전에 봤던 사람을 또 만나게 되는 경우가 종종 있죠.
안녕하세요. 아니, 선생님 사회생활 같은 거 하다 보면은 사실 만났는데 몇 분 뒤에 또 만나고 또 만나고 또 만나고 이런 경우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경우가 많지요.
네.
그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네. 그럴 때는 우리나라 인사가 세 가지가 있어요. 그 세 가지 중에 목례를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목례라는 것은 이게 처음에 만났을 때는 보통 예로 인사를 하셨잖아요.
아.
정중하게. 그 다음 번부터는 계속 10번을 만나도 20번을 만나도 그날 하루 동안 만날 때는 계속해서 만날 때는 허리를 굽혀서 잠깐 목례로 네, 웃으면서 지나가시면 됩니다. 그렇게 인사를 하시고. 네.
당황하지 않고 가벼운 목례로 인사한다면 난감해할 필요가 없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너무 몸에 배어 있었던 행동들이라서 사실 이게 예절 바르지 않은 행동이라는 것을 미처 몰랐던 것 같습니다. 오늘 배운 거를 바탕으로 2020년 더욱더 예절 바르고 바른 생활의 경윤이가 되도록 저도 여러분들께 약속하도록 할게요. 여러분, 예절은요, 습관입니다. 뭐라고요? 습관!
여러분들은 일상생활 속에서 얼마나 예절을 지키고 계신가요? 몰랐던 부분이거나 혹시라도 그냥 지나쳤던 부분이라면 이제부터라도 예절을 지키기 위한 노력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이 함께 예절을 지킬 수 있도록 우리 동네 정보통도 함께하겠습니다.